안녕하세요. 리비즈입니다. 오늘은 자옵투샤 분갈이 영상입니다. 요 아이는 처음 다육이 시작할 때 제가 우리 동네에 문 닫는 다육이 하우스에서 세일할 때 득템한 아이인데요. 얼굴 몇 개 있고 다 죽어가는 그런 아이를 세일로 데려왔어요. 그런데 베란다 한쪽 구석에서 이렇게 이쁘게 컸습니다. 너무 기특하지 않나요? 기특해. 그땐 화분이 없어서 요 깊은 화분에 심었었는데요. 옵투샤는 뿌리가 깊지 않게 커요. 그래서 전 부분 입구가 넓고 깊이는 적당한 그런 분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저는 그래서 요 분으로 선택을 했어요. 시작해 볼까요? 마사를 좀 털어내고요. 핀셋으로 사이사이 틈 있는 부분으로 찔러 넣어서 잘 떠주면 쉬워요. 띠용. 금방 됐네요. 괜히 걱정했어요. 똑 떨어지네요. 뿌리 보이시나요? 요렇게 발달합니다. 워낙 물을 좀 아껴줬던 아이라 웃자랄까봐. 자구도 많이 따서 선물도 아주 많이 했었던 기특한 아이랍니다. 옵투샤 군생은 흙이나 뿌리를 다 털지 않고 이렇게 살짝 떠서 요대로 옮겨 심어야 군생을 유지할 수 있어요. 흙 갈아주고 화분 더 큰 곳으로 옮겨주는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깔만 깔고 난석을 좀 깔아주고요. 화분이 클수록 화분 무게가 무거워지니까 맨 밑에 난석을 좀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중립마사, 소립마사를 조금 섞어서 깔아줬고요. 저는 그 위에 산야초를 조금 넣었습니다. 물론 배수를 좋게 해주려고 산야초를 더 넣었지요.
옵투샤는 물을 좋아하지만 잎장에 물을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배수가 좋아야 하고요. 흙도 마찬가지예요. 흙은 상토 3, 산야초 3, S라이트 2, 모래 1, 훈탄과 펄라이트 조금씩 넣었어요. 뿌리의 깊이 정도를 보고 흙을 이렇게 가득 채워줍니다. 그래서 잘 안 치고 옵투샤는 또 특징이 이 분의 크기와 모양에 따라 자구를 달고 성장한다는 거예요. 분이 사각이면 사각형으로, 화이트 그리니처럼 그렇게 자리를 빈 곳을 찾아 성장을 한답니다. 그러니 넉넉한 화분에 심어주세요. 그릇의 크기에 맞게 자라는 아이랍니다. 밑에 흙을 많이 깔아서 위에 얹었으니까 가에 돌아가면서 이렇게 보충을 해주면 됩니다. 대각선으로 삽을 넣어서 쑥쑥쑥 밀어 넣으며 흙을 보충해 줍니다. 안에 깊숙한 곳까지 쏙쏙 들어가게. 그리고 옵투샤 키울 때는요, 직광은 갈변을 하고 색이 그렇게 갈변을 해서 변할 수 있으니까 자연광에서 간접 햇빛에 통풍이 잘 되는 그런 곳에서 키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옵투샤는 색깔이 자주색으로 물들어요. 톡톡 쳐주면서 흙을 또 보충해주고요. 그냥 옵투샤에 비해서 자옵투샤는 물듦이 자주색과 노란색이 여러가지 컬러가 보입니다. 사이사이에도 흙을 보충해주고요. 뿌리가 공중에 노출되지 않게 이렇게 사이사이에 흙을 보충해주고 옆에도 사이사이 살짝씩 들어서 보충해줍니다.
이렇게 잘 넣어주고요. 톡톡톡 다시 옵투샤 같이 잡고 이렇게 쳐주고요. 위에 펄라이트가 가벼워서 이렇게 뜨면 다 이렇게 빼주고요. 제거해 줍니다. 옵투샤는 무던하게 햇빛 부족한 곳 베란다에서도 잘 크는 아이랍니다. 올 여름에 이 아이 이렇게 베란다에서만 컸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들에게 강추입니다. 헉, 이게 뭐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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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빠져. 이게 뭐지? 헉, 헐, 엄청 큰 자구가 안으로 길게 웃자라 있었네요. 저는 따주고 안 예쁘니까. 속으로 자랐었던 모양이에요. 수형을 잘 잡아서 마무리해주고 사이사이 잘 펴줍니다. 하엽 정리도 좀 해주면서 분갈이를 해야 되겠죠? 이제 흔들리지 않게 꽉 잡아줄 마사를 깔아줍니다. 그래서 저는 마사도 중립마사 이상을 쓰고 있고요. 모든 다육이가 다 그렇듯이 흔들리면 다육이는 죽어요. 흔들리지 않게 꽉 잡아줄 수 있도록 마사를 잘 깔아줘야 해요. 마사는 미용 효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다육이도 잡아주고 흔들리지 않게, 또 물을 주었을 때 흙튀임 방지도 해주고, 물론 미적 효과도 있고요. 또 물을 머금고 있게끔 서서히 수분을 잡아주는 역할도 해줍니다. 옵투샤가 빛에 비치면 요 블루빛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하늘색 분을 선택했고요. 완성됐습니다. 먼저 먼지 좀 털어줄게요. 에어브로어로.
뿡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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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뿡이. 아이고 손 아파. 감상해 보실게요. 이렇게 터키 블루 칼라의 화분에 자옵투샤 심어봤습니다. 어떤가요? 예쁘죠? 여기에 분무를 하면 더 예뻐져요. 보실게요. 물광도 좀 화면빨, 영상빨 잘 받게.
그러면은 그게 귀염이 다 했을 것 같은데.
뿌리 정리를 안 했기 때문에 오늘은 마음 푹 놓고 물뿡뿡이 해줍니다. 지금은 물을 좀 고파서, 물이 좀 고파서 그런데 물을 듬뿍 먹으면 더 탱글탱글하고 이쁘답니다. 가을 되면 예쁘게 물든 모습도 올려드릴게요. 이쁘죠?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유익한 영상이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Thank you.